큰맘 먹고 냉장고를 사려니 막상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고민이신가요? 특히 양문형 냉장고와 포도어 냉장고 앞에서 선택 장애를 겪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냉장고는 한번 구매하면 오랫동안 사용하는 가전제품이기에 신중한 선택이 중요합니다. 잘못된 선택은 후회와 금전적 손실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가성비를 고려한다면 양문형 냉장고만한 제품이 없습니다. 동급 용량의 포도어 제품 대비 수십만원 이상 저렴하면서도 핵심 기능은 모두 갖추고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기능은 기본, 수납도 넉넉하고 가격까지 합리적인 제품군이 많기 때문에 실용성과 예산을 모두 고려해야 하는 소비자에게 제격이죠. 필요한 기능만 갖춘 부담 없는 냉장고를 찾고 있다면 지금 바로 양문형 냉장고 추천 베스트 쓰리를 확인해보세요. 캐리어 모드비 피트인 오백삼십오 리터 양문형 냉장고. 캐리어 모드비 피트인은 오백삼십오 리터 용량의 양문형 냉장고로 일 인 가구나 서브 냉장고로 사용하기에 최적화된 사이즈입니다. 삼 인 가구에서도 사용량이 많지 않다면 충분히 활용 가능해요. 이 제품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가성비입니다. 오백 리터대 양문형 냉장고들이 보통 백만 원 내외인데 비해 이 제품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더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특별한 성능이 있는 건 아니지만 냉장고 본연의 역할에 충실하면서도 필요한 기능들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스마트 온도 감지 기술로 냉장, 냉동실 온도를 이십사 시간 자동으로 일정하게 유지해줘서 식재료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고요. 파워 쿨링 시스템으로 냉기가 구석구석 빠르게 전달돼서 어느 칸에 보관해도 신선함이 유지됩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구십 도 도어 오픈 설계로 좁은 공간에서도 불편함 없이 문을 열고 닫을 수 있어 편리합니다. 그리고 좌우 양문형이라 자주 꺼내는 물건은 위에, 덜 꺼내는 물건은 아래에 보관하니까 허리를 많이 숙이지 않아도 돼서 좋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이 리터짜리 생수병이 도어 수납칸에 들어가지 않아 평소에 물이나 음료수, 큰 병을 많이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점이 다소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단점에도 불구하고 오백 리터대 양문형 냉장고 중에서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을 가진 제품은 찾기 쉽지 않아 일 인 가구나 서브 냉장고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삼성 비스포크 팔백오십이 리터 양문형 냉장고. 다음은 삼성 비스포크 팔백오십이 리터 양문형 냉장고입니다. 이 제품은 감각적인 디자인과 실속 있는 성능을 동시에 가진 대용량 냉장고를 찾으시는 분에게 추천합니다. 이 제품의 핵심적인 장점 중 하나는 바로 똑똑한 에이아이 절전 기능입니다. 냉장고 스스로 사용량을 예측하고 조절해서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인버터 컴프레서 역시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스마트 싱즈 에이아이 절약 모드와 함께 작동하여 환경에 따라 최적의 냉기를 만들어주고 불필요한 에너지 소비를 줄여줍니다. 신선도 유지를 위한 기술도 놓칠 수 없죠. 정온 냉장 기술로 온도 변화를 최소화하여 식재료 본연의 신선함과 맛을 오랫동안 지켜줍니다. 또한 솔라파워 탈취기의 공기순환 기능으로 김치나 생선처럼 냄새가 강한 식재료도 걱정 없이 보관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팔백오십이 리터라는 대용량과 다양한 크기의 선반과 수납칸들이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식재료를 종류별, 크기별로 깔끔하게 정리하기 용이합니다. 더불어 고급스러운 메탈 소재의 real flat door는 심플하면서도 트렌디한 느낌을 물씬 풍기며 어떤 인테리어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전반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지만 아쉬운 점은 홈바 기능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홈바가 없는 것을 제외하고는 가격 대비 디자인, 성능, 용량 등 모든 면에서 뛰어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엘지 팔백삼십이 리터 양문형 냉장고. 마지막으로 엘지 팔백삼십이 리터 양문형 냉장고입니다. 동급 용량 대비 가격이 합리적이고 매직 스페이스 도어 쿨링 유브이 제균 등 프리미엄 기능까지 갖춘 가성비 모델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가장 먼저 눈을 사로잡는 건 바로 매직 스페이스입니다. 자주 마시는 음료나 간식, 생수 등을 보관하기에 정말 편리하고요. 냉장고 문 전체를 열 필요 없이 이 작은 공간만 활용하니 냉기 손실도 줄어들고 에너지 효율에도 도움이 됩니다. 도어 쿨링 기능 덕분에 냉장고 문 쪽에 보관한 식재료들도 오랫동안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고 이십사 시간 자동 정온 기능으로 냉장고 내부 온도 변화를 최소화해서 식재료 본연의 신선함을 그대로 지켜줍니다. 위생적인 부분도 놓칠 수 없죠. 유브이 안심제균 기능은 공기 중의 세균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반영구 필터를 사용해 추가적인 관리 부담을 줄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엘지 싱큐 앱 연동으로 언제 어디서든 냉장고 상태를 확인하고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깜빡하고 냉장고 문을 제대로 닫았는지 걱정될 때 밖에서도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합니다. 탈부착 가능한 아이스메이커는 필요에 따라 냉동 보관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아이스메이커의 크기가 생각보다 작다는 점은 조금 아쉽습니다. 얼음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다이소 등에서 별도의 대형 아이스메이커를 구매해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좋은 상품 선택하시는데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짧은 시간에 많은 정보를 전달하려다 보니 다루지 못한 부분도 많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참고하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